안녕하세요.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. 오늘은 서울북부지방법원 이천이십이 타경 십만 칠천구백팔십이 호 서울특별시 동대문구 답십리동 천십사 번지 답십리파크자이 제백칠 동 사 층 제사백사 호 전용면적 이십오 점 육육 평 대지권 십삼 점 오팔 평 아파트에 대한 경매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. 본건의 감정가는 십사억 팔천만 원이고 도래하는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일 삼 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육십사 퍼센트인 구억 사천칠백이십만 원입니다. 본건은 서울특별시 동대문구 답십리동 지하철 오 호선 답십리역 북동측 인근에 위치하는 십칠 층 답십리 파크자이 내 사 층 제사백사 호이며 주위는 아파트 단지, 다세대 주택 및 근린생활시설, 학교 등이 혼재하는 지역으로 제반 주위 환경은 보통입니다. 본건 단지 내 도로가 외곽 공도와 연계되어 차량의 진출입이 원활하며 인근의 노선 버스 정류장 및 지하철 오 호선 답십리역이 소재하는 등 제반 대중교통 환경은 보통입니다. 본건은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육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평지붕 십칠 층 답십리 파크자이 내 사 층 제사백사 호로 외벽은 시멘트 몰타리 페인팅 마감이며 창호는 샤시 창호 마감이고 아파트로 이용 중입니다. 설비 내역은 위생 및 급배수 설비, 도시가스에 의한 난방 설비, 소화전 설비, 화재 탐지 설비, 승강기 설비, 주차장 설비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. 본건은 제이종 일반 주거지역 내 부정형 토지 위에 십칠 층 답십리 파크자이 내 사 층 제사백사 호이며 미납관리비를 인수할 수 있으므로 입찰 이전에 확인 바랍니다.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라오며 위 매각기일에 경락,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